전력을 생산하고 공급하는 일은 국가와 사회라는 가장 복잡한 유기체의 생명활동과도 같습니다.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힘차게 뛰고 있는 고객의 전력 설비, 이를 최상의 상태로 관리하여 국민이 편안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한전 케이피에스의 존재 이유입니다. 세계 넘버원 전력설비 정비산업 그랜드 플랫폼 기업 한전 KPS. 한전 케이피에스는 국가경제 발전의 핵심인 전력산업의 토대로서 국내외 발전설비 정비 및 진단, 성능 개선은 물론 신재생에너지와 송변전 설비에 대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한국전력공사를 주축으로 한 전력그룹사의 일원으로서 국내 주요 발전회사의 최고의 서비스 품질로 고객 가치를 선도하는 한전 KPS. 고객의 발전설비 가동률 향상과 안정적 전력 생산을 위해 오늘도 정비 엔지니어링 인재 양성과 기술 개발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국내외 고객사의 발전 설비에 대한 경상정비, 계획 예방정비, 시운전 정비를 비롯해 발전 플랜트의 성능 진단 및 수명 평가를 수행합니다. 화력발전소의 가동률을 극대화하여 최고의 효율을 보장하는 정비 기술. 한전 케이피에스의 기술력은 어떤 제작사에도 어떤 발전 방식에도 구애받지 않는 화력발전 정비 엔지니어링의 총집합체입니다. 대용량 고효율의 천 메가와트급 기력 및 최신 복합 정비를 수행하며 특히 플랜트 서비스 센터는 초고온, 초고압의 가스터빈과 스팀터빈을 정비하고 부품을 개발하는 최첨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수력원자력의 발전소 핵심 설비에 대한 정비 및 엔지니어링을 담당해온 한전 케이피에스는 원자력 정비기술센터를 설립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 특화된 초정밀 기술과 최첨단 장비를 확보하였고, 원자로 내장품 검사 및 정비, 전기 제어 설비 진단, 증기 발생기, 원자로 및 원전 연료 설비 개통, 원자로 냉각재 펌프 및 모터, 주요 계통 밸브 등에 대한 검사, 진단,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운전 연수 증가에 따른 설비 개선 및 교체, 원전 부품 품질 검증과 더불어 원전 해체에 따른 제반 기술에 이르기까지 초고도화된 기술력을 축적해 나가는 한전 케이피에스는 안전이라는 기본이자 궁극의 가치를 실현하며 고객과 국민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국가전력망인 한국전력공사의 송전설비 유지정비 및 건설, 성능진단, 활선정비, 안전진단 등 송변전 관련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전국의 사업장을 운영하며 돌발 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하는 긴급 복구 서비스를 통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쉼없는 전력 생산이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소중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전 케이피에스도 토털 서비스의 지평을 넓혀갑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그린에너지와 함께 사랑받는 지속성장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신재생에너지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하는 한편 노후된 주요 발전 설비, 특히 가스터빈 및 발전기의 성능을 개선하고 수명을 연장하는 사업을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팔십이 년 최초로 해외 정비 서비스 시장에 진출한 이후 해외 발전소 운전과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신규 시장을 개척하며 내일을 위한 도전을 이어갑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동반 성장과 상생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며 고객과 함께 빛나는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세계 넘버원 전력설비 정비산업 그랜드 플랫폼 기업 한전 케이피에스.